어렸을 때 국가장애인 1급의 판정을 받기도 했었기 때문에 더더욱 인정받기는 쉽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문제를 들고 나오게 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부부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은 생명보험에서의 후유장해 보험금에 대하여 다루려고 하니 여러분은 이 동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과거 생명보험에서 판매하였던 후유장해 보험금에 대한 내용을 알 수 있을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재미가 없다고 하더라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보험회사는 이제 크게 구분해서 생명보험과 손해보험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그리고 2005년 4월 기준으로 후유장해 기준이 굉장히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2005년 4월 이전에 생명보험에서 판매하였던 후유장해 상품의 경우에는 1급에서 6급으로 구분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2005년 4월 이후에는 손해보험회사와 생명보험회사는 모두 동일한 기준을 후유장해 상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러한 기준은 앞서 얘기한 1급에서 6급의 후유장해가 아니라 3에서 100%의 후유장해 지급률로 하여 후유장해 보험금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참, 처음부터 동일한 기준으로 판매를 하지 왜 이렇게 달리 판매를 해서 소비자들이 후유장해 보험금을 어렵게 하는지 좀 그렇기는 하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각 보험 상품에 맞춰서 후유장해 진단서를 발급받아야 하기 때문에 비용도 많이 들고, 후유장해 진단에 대하여 의사가 잘 모르는 경우도 많고 복잡한 부분이 있어서 의사들이 장애 진단도 안 해주려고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상태가 안 좋은 것이 뻔히 보이더라도 의사가 후유장해 진단서를 안 해준다면은 보험금 청구를 못하고 안타까워하는 경우도 종종 볼 수가 있는데요. 아무튼 사례의 내용을 보면은 피보험자는 미토콘드리아 근병증이라는 진단으로 인하여 뇌손상이 발생을 하였고요. 이에 혼자 몸을 움직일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솔직히 저도 미토콘드리아 근병증이라는 것이 정확히 어떤 질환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참 의학 용어는 어렵기는 하는데요. 다만 이제 혼자 몸을 움직일 수 없는 상태 및 발작을 일으키고 지적 능력을 떨어질 정도로 상태까지 오게 될 만큼 무서운 질병이라는 것은 알 수가 있습니다. 저야 보험에서 재해나 질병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판단하면 되는 것이고, 질환 자체에 대한 부분은 모르고 넘어가도 되기는 합니다. 우선 진단서의 내용을 좀 보면은 피보험자가 진단받은 질환은 생명보험에서 재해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진단서상 진단받은 분류 번호를 보면 쉽게 알 수가 있는데요. 진단서의 분류 기호가 R이나 G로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것만 봐도 생명보험에서 말하는 재해에 해당하지 아니함을 알 수가 있고요. 따라서 이제 재해 후유 장애 보험금 및 재해 관련한 보험금은 수령받지 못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제가 단정 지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생명보험에서 재해와 관련한 보험금을 받기 위해서는 생명보험의 재해분류표에 해당을 하여야 하는데요. 재해분류표에서는 질병분류기호가 S00에서 Y84에 해당하는 우발적인 외래 사고를 재해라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피보험자가 진단받은 R이나 G코드는 포함되지 아니한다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 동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저의 친절하고 간단 명료한 설명을 보셨으니 이 환자가 재해보험금을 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이제는 알 수가 있을 것인데요. <laughs> 참 친절한 부부 손해사정사입니다. <laughs> 아무튼 피보험자는 이 사진과 같이 보험에 가입을 하였는데요. 내용을 보시면은 1급 장애를 입거나 혹은 재해로 인하여 2에서 6급에 해당하는 장애를 입는 경우에는 각 장애 급수에 따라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제가 앞서 피보험자의 진단은 재해가 아니라고 했고, 피보험자가 가입한 보험 상품의 경우 2에서 6급 장애인 경우 재해에 해당하여야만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피보험자의 상태가 장애가 있다고 하더라도 2에서 6급 장애가 되더라도 보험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 상품에서는 재해가 아닌 경우에는 1급에 해당하는 후유장애 상태가 되어야만 보험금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따라서 보험회사와는 피보험자의 후유장애 상태가 1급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대하여 다툼이 발생할 것이란 것은 충분히 예상이 됩니다. 환자의 상태는 뇌병변과 근력 약화로 인하여 사지마비로 완전 와산 상태, 즉 누워서 일어나지 못하는 상태로서 평생 동안 항상 타인의 간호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그럼 이 정도의 환자 상태가 1급 후유장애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봐야 할 것 같은데요. 과거 생명보험에서는 1급 후유장애에 대하여 1. 이동동작, 2. 음식물 섭취, 3. 옷 입고 벗기, 4. 배변 배뇨 동작, 5. 씻는 동작으로 구분을 하여 침상을 벗어나지 못하는 정도의 이동 동작 제한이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나머지 4개의 동작 중에 2가지의 동작의 제한이 있을 때에 1급에 해당한다는 것을 약관에서 규정을 하고 있고요. 물론 이제 침상을 벗어나지 못하는 정도의 상태가 된다면은 대부분의 경우에는 나머지 동작 중에 2개 이상의 동작의 제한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리고 2급 장애에 대하여 보자면은 5가지의 동작 중에 침상을 벗어날 때 타인의 수발이나 휠체어 등으로 움직일 수 있는 정도의 제한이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하여야 하고, 나머지 4개의 동작 중에 1가지의 동작에 제한이 있을 때가 2급의 후유장애에 포함이 됩니다. 즉 1급과 2급의 가장 큰 차이점은 환자가 침상을 벗어날 수 있느냐인데, 이 환자의 경우에는 완전 와산 상태이므로 침상을 절대로 벗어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러한 상태라면 혼자서 씻고 옷 입고 벗기 동작을 할 수 없는 상태이므로 1급 후유장애에 해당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상태라면은 보험회사에게 1급 후유장애에 해당함을 인정받기는 상당히 쉬워 보이고요. 더군다나 피보험자의 경우에는 어렸을 때 국가장애인 1급의 판정을 받기도 했었기 때문에 더더욱 인정받기는 쉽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보험회사는 장애와 관련하여 1급에 해당한다는 것을 인정을 하였으나 소멸시효 문제를 들고 나오게 됩니다. 보험금의 청구권 소멸시효는 3년인데요. 3년 이내에 보험금 청구를 하지 아니한다면 보험금 청구권이 소멸이 되어 보험회사의 보험금 지급 책임이 발생하지 않게 됩니다. 어렸을 때 국가장애인 1급을 판정받고 3년이 경과하여 후유장애 보험금을 청구했으니 소멸시효가 지났기 때문에 보험회사는 보험금을 지급하지 못하겠다라고 주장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나 이제 소멸시효의 기산점은 보험금 청구권자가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는 사유에 대해서 인지를 하였을 때이고, 국가장애인 판정 기준과 보험회사의 후유장애 판정 기준은 다르므로 국가장애인으로 1급 판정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 자체로 보험회사는 후유장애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피보험자 측에서는 이 점을 주장하여 보험회사에게 청구하기 위하여 발급한, 즉 생명보험의 약관에서 규정한 1급 후유장애에 해당한다는 후유장애 진단서가 발급된 날부터 3년을 계산하여야 한다고 주장하였고, 이러한 후유장애 진단서는 발급된 지 3년이 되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소멸시효가 지나지 아니했으므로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보험회사의 이러한 소멸시효 주장은 어느 정도 일리는 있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피보험자가 국가장애인으로 등록되었을 때 피보험자 측에서 알았다고 할 수가 있기 때문이고, 또한 이를 뒷받침해주는 법원 판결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소멸시효와 관련해서는 법원에서도 사안마다 달리 판단하고 있고, 국가장애인 등록이 되었다는 그 사실로 보험상품에서 규정한 1급 장애인에 해당한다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 보험회사는 1급에 해당하는 후유장애 보험금을 전액 지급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후유장애 진단에 따른 보험금을 받는 것이 일반인들이 혼자서 진행하는 것이 어려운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이 동영상 보신 분들은 제가 아주 친절히 말씀을 드렸으니까 숙지하시고 보험회사에게 정상적인 후유장애 보험금을 수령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제 후유장애 보험금을 청구해야 되는 상황 자체가 오지 않는 것이 최선이지만, 불의의 사고로 인하여 후유장애 보험금을 청구해야 되는 상황이라면은 이를 대비하기 위해서 보험에 가입하여 평소에 보험료를 납입을 하였으니 본인의 권리를 받아야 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이상 부부손해사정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